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오늘 시간에 드릴 말씀은요, 십성입니다. 십성. 십성이긴 한데요. 십성 위주로 공부하시면 절대로 안 된다 입니다. 왜 그런지 그 이유를 오늘 좀 설명드리도록 할 텐데요. 저 같은 경우도 독학으로 명리 공부를 했습니다. 독학으로 명리 공부할 때 이 십성이라는 거에 많이 조금 제가 매달리게 되더라고요. 그 이유가 뭔가 하면은 이 십성이 자극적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 잠깐 십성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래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 이렇게 만세력을 펼쳐보시면은 여기에 무슨 편인, 비견, 뭐 일간, 또 뭐 겁재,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요것들을 이제 십성이라고 합니다. 네, 십성이라고 하고요. 또는 십신이라고도 하고요. 또는 육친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요 십성이 여러 가지 이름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 이름들이 각각 가리키는 것들이 있습니다. 뭐 이를테면요, 비견, 겁재는 뭐 형제 자매 또는 뭐 사람들, 그리고 뭐 심리적으로는 이 겁재는 뭐 욱하는 심리 또는 경쟁의식 뭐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식신상관이라고 있습니다. 또 식신은 여자분들 입장에서는 뭐 딸, 그리고 상관은 아들, 그리고 뭐 심리적으로는 식신은 꾸준하게 무언가를 하고 상관은 뭔가 아이디어 뱅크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막 얘기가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정의는 엄마, 편재는 아빠 해가지고 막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단히 직관적이고 또 한편으로는 자극적이죠. 또 편관 그러면은 내 남자가 아니라 남의 남자, 그리고 뭐 편재 그러면은 아빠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다른 여자. 얼마나 자극적입니까? 근데 이 십성 위주로 공부하시면 안 되는 이유가 저도 이제 겪었던 부분이고요. 이제 공부를 저도 명리 공부 처음 할 때 십성으로밖에 안 봤어요. 그러니까 한때는 무슨 생각했나 하면은 아예 이 사주팔자에서 여기 각각에 있는 이 한자를 알 필요가 없겠구나. 결국에는 여기에 이렇게 쓰여져 있는 십성만 알면 되겠구나. 왜냐면 이게 전부 다라고 생각을 했으니까요. 그리고 서적들을 막 뒤져봐도 뭐 식신이 편관을 이렇게 딱 물리치는 거를 식신제살, 그래서 길하다, 뭔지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여기 있는 이 글자들을 이게 내가 명리를 혼자 공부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 글자들이 필요가 없구나. 그냥 이게 이제 현대사회가 되면서 이 명리를 좀 쉽게 할 수 있게 이런 게 나왔나 보다. 뭐 정말 그렇게까지 생각했던 적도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공부를 막 하다 보면은 뭐가 이상한 거예요. 이 글자대로 막 보면은 분명히 맞는 것 같기는 한데 또 어떤 부분에서는 대단히 많이 틀리더란 말이죠. 뭐 이를테면 제 여자 제자아이한테 정관이라는 운이 딱 들어오니까 너 이제 남자친구 생길 거야. 처음에는 그랬어요. 근데 안 생겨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야, 남자랑 관련된 일이 생길 거야. 그랬더니 정말 그건 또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뭐 편재 이렇게 딱 들어온다. 그러면 야, 너 아빠랑 관련된 일이 생기니까 조심해라. 막 이제 그래요. 그러면 이제 애기들 입장에서 우와, 뭐 진짜로 생겼어요. 막 이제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걸 보면서 한순간은 이 십성이 전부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문득 궁금증이 드는 거예요. 어떤 궁금증이 들었나 하면은 누구는 여기 갑목이 있는데 편재, 즉 아빠 이렇게 적어놓고 누구는 이 자리에 똑같은 갑목이 있는데 정인, 엄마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너무 저는 이상하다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요. 아니, 똑같은 갑목인데 왜 누구는 아빠라 그러고 왜 누구는 엄마라 그러지? 그리고 두 번째, 제 명식을 보니까 어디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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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빠가 없어요. 편재도 없고 정인도 없고. 그래서 한때 그 생각을 했어요. 야, 이게 내가 엄마 아빠랑 인연이 아예 없나 보다. 그리고 나니까 예전에 그냥 재미 삼아서 압구정에 있는 사주 카페에 갔을 때 그 계셨던 분이 저한테 하신 말씀이 떠오르더라고요. 대단히 좀 무서운 얼굴로 자네 엄마 아빠가 없어. 뭐 이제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근데 저 그때 진짜 무서웠어요. 네. 그래서 그때 아, 역시 이 사주는 미신이구나 다시 한번 이제 생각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었고요. 왜냐면 엄마 아빠 멀쩡히 잘 계시고 또 이게 어떤 비유적인 표현이라고 생각을 해도 엄마 아빠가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문득 제가 명리 공부하면서 그 이야기도 떠오르고 저도 정인 편재가 어디에도 없으니까 진짜 엄마 아빠가 없나 이 생각도 들고 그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제가 상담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가끔 조금 제 입장에서는 이해하기 힘든 질문들을 좀 받습니다. 뭐 어떤 질문들을 받냐면요. 정말 이거는 많이 받아요. 많은 분들한테. 뭐 중간중간에 선생님 제가 뭐 식신제살이 되는 사주인가요? 그럼 이제 질문 주시니까 저는 답변을 드릴 거 아니에요. 네, 이러쿵저러쿵 해서 되십니다. 아니요, 이러쿵저러쿵 해서 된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이게 참 신기한 게 어떤 분한테는 네, 됩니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아 이러세요. 근데 어떤 분들한테는 또 똑같이 yes 그러잖아요. 아싸 이제 그러세요. 근데 어떤 분들은 <laughs> 또 아니요, 안 됩니다. 그러면 아 됩니다. 그럼 아싸 뭐 이제 그러신단 말이에요. 근데 보통 식신제살은 보통 됩니다 그러면은 아싸 하세요. 그리고 또 편인도식이 되는 사주인가요? 그래서 네, 되세요. 아, 큰일이네요. 편인도식이 되나요? 아니요, 안 되세요. 아, 진짜 다행이에요. 막 이제 그러시는데 저는 그때마다 조금은 당황스러워요. 왜 이게 되면은 아싸 또는 에휴 이런 반응을 보이시지? 그거랑은 아무 상관이 없는 건데 이제 그 생각이 참 많이 듭니다. 그리고 실제로도요. 한번 볼게요. 우리가 식신이 편관을 치는 걸 대단히 좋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실제로 그렇진 않아요. 근데 전혀 상관없어요. 좋고 나쁘고 하고. 그러니까 이 십성이 얘가 뭘 어떻게 하는 거는 좋고 나쁨의 문제는 전혀 아니에요. 네. 그냥 어떤 분은 이게 이거를 해가지고 감옥에 갈 수도 있고 또는 뭐 사업이 망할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떤 분은 식신이 이 편관을 제살해가지고 되게 좋아질 수도 있고 또 어떤 분은 그렇게 좋아지지는 않는데 겨우겨우 어려운 상황을 타개하실 수도 있으세요. 그러니까 이게 뭐 좋고 나쁨이랑은 아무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근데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어떤 분이 무토가 식신이에요. 그리고 인목이 편인이에요. 그럼 이렇게 딱 보면은 편인이 식신을 이렇게 극하고 있으면 우리가 뭐라 그럽니까? 편인도식. 그래서 내 밥그릇을 뒤엎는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아니에요. 자세히 보시면요. 무토의 근이 인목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인목, 편인으로부터 무토가 흘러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편인도식이라고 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편인 속에 식신의 근이 있잖아요. 뿌리가. 자, 또 다른 예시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가 겁재 대단히 무서워하죠. 겁재 대단히 무서워하는데 어떤 분이 계수가 정재고 축토가 겁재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와, 그럼 큰일 났다 싶죠? 왜냐면은 이 정재, 소중한 나의 돈을 겁재가 뺏어가려고 막 보고 있잖아요. 근데 한번 더 들여다볼까요? 요 안에 계수가 있어요. 정재의 근이 있다고요. 반대로 계미, 똑같은 겁재이고 똑같은 정재이지만 근이 없죠. 네, 계수의 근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십성만 놓고 보면요, 틀릴 수밖에 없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네, 너무나도 많고 이 명식이 제대로 보이지도 않아요. 그럼 다시 돌아가서 제가 아까 누구는 똑같은 갑목인데 왜 누구는 아빠라고 이름 붙이고 누구는 엄마냐고 이름 붙이고 요게 참 이해가 안 됐다 그랬잖아요. 저는 혼자 공부했다 보니까 이런 사소한 것들도 알아가는데 시간이 참 오래 걸렸습니다. 대신에 오랜 생각을 했기 때문에 삽질도 많이 했지만 결국에는 또 누구보다 명확하게 이해를 할 수 있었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이게 결국 일간에 따라서 다른 거잖아요. 일간이 뭔가에 따라서 뭐 정화일간이다. 정화일간이다. 그러면은 당연히 엄마가 되는 거고요. 정인. 네. 정화일간한테 갑목은 엄마일 수밖에 없으니까요. 자, 근데 경금일간이다. 그러면은 편재 아빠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갑목은 갑목이라는 거예요. 갑목은. 일간만 달라졌지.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에 따라서 똑같은 갑목을 보고 엄마다 그러는 거고, 내가 경금으로 태어나면 똑같은 갑목인데 아빠다 이렇게 인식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아도 사실 이 십성이라는 존재는요, 그냥 빈 껍데기에 지나지 않는구나. 물론 이 껍데기가 중요하지 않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우리가 알맹이가 중요하다고 밖에 나갈 때 옷을 다 벗고 나가지는 않으니까요. 입고 있는 옷도 역시 중요하기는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떤 포스팅이나 인터넷 또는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접하는, 그리고 제 영상을 통해서도 많이 접하는 이 십성들 위주로만 보시면은 결국에는 아무것도 보실 수 없게 되는 지름길이라는 거죠. 네, 제가 오늘 이런 영상을 올린 이유도 요 근래에 제가 십성과 관련된 이야기를 많이 들었단 말이에요. 뭐 하다못해 뭐 편인이 있으면 어떻고. 근데 그것도 글자마다 다 달라요. 그럼 저희가 옳게 공부하는 방법은 뭐냐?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수기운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목화가 있어요.
그리고 뭐 또 화기운이 이렇게 있고 또 여기도 화기운이 있고 목기운이 있다. 그럼 이렇게 딱 놓고 봤을 때 그냥 이 기운들을 보시고 아, 일간이 요 사이에 뭔가 고립되어 있는 느낌이네. 그리고 음양이 밸런스가 붕괴됐네. 여기가 양인데 여기가 음이 됐네. 그러면 이분은 음이 부족하니까 음을 갈망하겠구나. 그 음이라는 거는 깊이 있는 것, 깊이 있는 생각, 이런 것들을 갈망하시겠구나. 하지만 이분이 처해진 환경은 대단히 양적인 환경이겠구나. 그러니까 본인의 머릿속과 이 환경이 좀 다르게 흘러가시겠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네, 가장 먼저 들어갈 때. 또는 계절이 화기운이니까 더울 때다. 근데 시간도 화니까 대단히 더울 때다. 그럼 이분은 더위를 많이 타시겠다. 그리고 수영장 가시는 거 좋아하실 수도 있겠구나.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하나하나씩 생각을 하면서 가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다가 먼저 십성부터 딱 보시잖아요. 그럼 아무것도 안 돼요. 자, 제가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뭔가 하면요. 뭐 상관합살, 재생관, 또는 뭐 아까 말씀드렸던 편인도식, 그리고 살인상생, 뭐 이런 얘기들 대단히 많습니다. 네. 뭐 상관패인, 뭐 여러 가지 얘기들 정말 많죠. 안 중요해요. 이거 여러분들이 명리 공부하시는데 이런 부분을 먼저 딱 주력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사주 명식을 볼 수 없게 하는 가장 빠른 지름길로 가시고 계신 겁니다. 물론 가볍게 요 상관이라는 녀석이 뭐고 차라리 편인이라는 녀석이 어떤 작용을 하고 또 뭐 편관이라는 녀석이 어떠한 작용을 하며 이런 것들을 따로따로 보시는 거는 저는 참 좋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런 용어적인 부분들 있죠. 여기에 매달리시면요, 정말 이거는 사주 공부 안 하겠다 약간 이러시는 거랑 똑같아요. 이게 약간 어떤 느낌이랄까요? 이런 게 왜 나왔는지도 이해를 하기 힘든데 그냥 공식이라고 달달달달 외우는 거예요. 우리 한국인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런 거 대단히 잘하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영어 회화 할 때 막 버벅버벅 거리는 거랑 똑같은 이치예요. 그러니까 제 채널을 보시면서 어떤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런 용어적인 부분에 너무 얽매이지 마시고요. 제가 아까 예시를 드렸다시피 이것만 보시면은 안 되는 게 너무 많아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을사일주인데 신금이 옆에 있다. 그럼 얘는 상관이고 얘는 저기 편관이잖아요. 그럼 이게 상관합살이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거 궁금하시잖아요. 왜냐면은 상관이 천간에 있으면 병화인데 병신합수를 하니까 상관합살이 되는 건데, 근데 지지에 사화로 있으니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궁금하시잖아요. 근데 이거를 아셔봤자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고 그냥 현상이에요. 편관이 어떤 사람한테는 대단히 좋은 거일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떤 분한테는 저 편관이 정말로 안 좋은 거일 수도 있어요. 제가 이 부분도 예시를 한번 들어봐 드릴게요. 자, 을사일주인데 신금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신유월에 태어났어요. 자, 그럼 가을에 태어났죠? 을목이. 그럼 이 가을 기운에 대한 극의 현상이 대단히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신금이 있어요. 그럼 이분은 상관합살하는 게 좋겠죠. 근데 이 좋다라는 게 일이 대단히 잘 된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엄청나게 힘든 상황을 간신히 모면하는 게 될 수도 있어요. 네. 근데 반대로 을묘일주가 있고 신미월에 태어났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에도 이제 인목이 있고요. 갑목이 있고요. 그럼 딱 봐도 이 나무의 힘이 엄청나게 세요. 묘미 반합하니까요. 그쵸? 이럴 때 상관합살 하잖아요. 그럼 대단히 안 좋아요. 정말 인생 큰일 날 수도 있어요. 뭐 서류나 계약 같은 거 잘못해가지고 그런 문제로 막 정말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완전히 네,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왜냐면은 상관이 들어와가지고 병신합수를 하잖아요. 그럼 가뜩이나 강한 일간인데 병신합수 기운이 나온다는 건 인성이 나온다는 거거든요. 그럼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똑같이 상관합살이 돼요 안 돼요를 논하기 전에 이게 좋고 나쁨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제 공부하다 보면은 아, 식신제살은 무조건 좋은 거. 그러니까 제가 백날 막 그 유명한 범죄자가 식신제살운에서 범죄를 저지르고 감옥에 가 있다, 사이코패스가, 그렇게 말씀을 드려도 아니에요. 이 대중매체의 힘이 참 무서워가지고 식신제살 좋은 거, 상관합살 2등 막 이제 이런 식으로 외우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도 여러분들이 오해하시지 않으시게 십성에 대해서 드릴 말씀이 있다면 조금 저런 공식 위주가 아니라 저러한 십성이 왜 나타났는지, 왜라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 채널을 봐주시는 많은 분들께서도 십성을 공부하시기 전에 천간, 천간 위주로 공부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왜 천간인가 하면요, 우리가 이야기하는 12지지도 결국에 지장간 속에 이 천간의 기운이 다 뒤엉켜 있잖아요. 그럼 천간 위주로만 공부하시면 지지도 이해가 빠르시겠죠. 네. 그리고 나서 십성은 제일 나중에 공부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항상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명리 공부는 대체 왜 그렇게 얘기해? 저 사람은 왜 그렇다 그러지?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명리 공부하실 때 있어서 조금 더 도움이 되실 만한, 네, 제 생각을 말씀드렸고요. 결론은 딱 하나입니다. 십성은 제일 나중에 공부하셔라. 네. 그러니까 십성을 단편적으로 딱딱딱 공부하시는 건 상관이 없으나, 뭐 편인은 뭐, 비견은 뭐 이렇게 공부하시는 건 상관이 없으나, 그런 막 수많은 공식들 그거 전혀 지금 공부하시는데 아무 소용이 없으시다. 네, 딱 이겁니다. 그리고 천간 위주, 그리고 12지지 위주로 공부를 하신다면은 그게 곧 자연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